지난해 8월 19일 롯데백화점 가족들의 소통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저는 여러 이슈와 생생한 소식들을 전달할 예정인데요.
바로 샤롯데N방송이 개국한 것인데요. 샤롯데N방송은 롯데백화점에서 일어나는 핫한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하는 뉴스타임, 그리고 롯데 가족들의 숨겨진 보석 같은 이야기를 담은 L스타일과 롯데백화점의 이슈를 심층 보도한 테마 스페셜로 알차게 구성, 여러분을 찾아갔습니다. 홈페이지는 물론 조회 시간과 점심시간, 직원들 곁을 찾아갔던 샤롯데N의 방송 열기는 MVG 라운지까지 뜨겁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업계 최초 모바일 앱을 오픈한 데 이어 트위터, 페이스북에서까지 샤롯데N 방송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샤롯데N 방송의 매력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글로벌 기업에 걸맞게 외국어 방송의 문을 열었는가 하면 중국어와 영어를 배워보는 외국어 한마디 코너는 매일같이 외국인 고객을 대하는 사원들에게 인기 만점이라는데요. 그럼 샤롯데엔이 지난 1년간 찍어온 발자국 지금부터 따라가 볼까요? 샤롯데엔은 그동안 롯데백화점의 수많은 VIP들과 함께했는데요. 이분 척 보면 누군지 짐작이 가시죠? I will be back. 영화배우이자 이젠 캘리포니아 주지사로 더 잘 알려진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일본의 유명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패션 칼럼니스트인 도요타 이코상이 롯데백화점을 찾았는가 하면 제가 좋아하는 이 남자, 배우이자 아티스트 지진희 씨가 스타 작품 전시회인 아티스타전에 참여하는 등 여러 유명 연예인들 역시 샤롯데N 방송 레이더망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롯데백화점의 다채로운 행사와 이벤트를 통해 만난 사회 각계각층의 수많은 셀러브리티들, 다음에도 꼭 찾아주세요. 바쁜 촬영 중에도 제작진들의 피로를 단번에 녹인 소식들이 있었으니 바로 국내뿐 아니라 세계에서 날아든 위풍당당한 롯데백화점의 활약상입니다. 포브스지 선정 글로벌 2000대 기업에서 아시아 1위 유통기업으로 선정되는가 하면 DJSI 월드 부문에 2년 연속으로 등재되기도 했는데요. 이만하면 롯데백화점 대단한 선전이지 않을까요? 자, 그럼 그동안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 소식들도 한번 돌아볼까요? 교실이 부족해 그동안 공부하기 어려웠던 베트남 오지의 어린이들을 위해 롯데백화점 후원으로 롯데스쿨이 문을 열었는가 하면 국내외의 많은 관심 속에서 천진 1호점이 중국 내 첫 독자 점포로 성공적인 오픈을 마치기도 했었죠. 그 뜨거운 역사의 현장에 샤롯데N 방송이 늘 함께했습니다. 국내 최고 유통기업을 넘어 사회적인 책임까지 해외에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는 팔방미인 롯데백화점. 샤롯데N 방송도 언제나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활약 부탁드려요.
그리고 기억하시나요? 직원들의 감출 수 없는 끼가 찬란하게 빛났던 샤롯데N 캠페인. 코믹스러운 분장에 능청스러운 연기까지 온몸을 던진 연기 투혼으로 롯데백화점 가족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선사했는데요. 롯데백화점 가족들에게 꼭 필요한 깨알같이 알찬 내용을 담았던 캠페인은 무엇보다 직원들과 함께 만들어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샤롯데N 방송에 온몸을 바친 이들 하면 떠오르는 분들 또 있죠? 바로 샤롯데N 리포터 선발대회를 거쳐 탄생한 일기 리포터인데요. 선발대회부터 감출 수 없는 끼와 재능을 선보인 이들. 이후 실제로 직접 리포터로 나서 롯데백화점의 사랑스러운 메신저로 활동하기도 했었죠. 1년 365일 롯데백화점 가족과 함께 울고 웃으며 힘차게 달려온 샤롯데N. 앞으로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롯데백화점 가족과 고객 여러분께 맛깔스러운 소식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라면 어디든 달려갈게요.